안녕하세요. 알로하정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EGF 화장품을 바른 지가 한 달 반이 정도가 되었는데요. 꿈의 화장품이라고 불려지는 EGF 성분, 너무나 그 효과를 제가 경험으로 체득한 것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EGF 성분은 표피 재생 성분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이것은 화장품계에서 정말 놀랍도록 획기적인 분기점이라고도 할 수 있을 만큼 표피 재생을 시켜주는 화장품이 이 세상에 나왔다는 거는 저는 정말 너무나 대변혁이라고 저는 느꼈거든요. 제가 이 화장품을 바르면서 제가 한 달 반 동안 느꼈던 그리고 가졌던 생각입니다. EGF는 사람의 몸 안에 있는 성분이고요. 눈물 속에도 있고 침샘 속에도 있고 피부에도 있고 그 오줌을 눌 때 바깥으로 배출되기도 하는 성분입니다. 혈액 속에도 있고요. 사람의 몸 안에는 자연적으로 천연적으로 상처를 치유하는 그런 성분이 있는데 그것이 EGF 성분이라고 합니다. 물론 다른 상처 치유 성분도 굉장히 많겠죠. 근데 그 중에 하나가 EGF 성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EGF 성분은 최초로 발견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미국의 생화학자인 스탠리 코헨과 이태리 사람으로 여성 의사인 리타 레비 몬탈리치란 사람입니다. 이 두 분은 노벨 생리의학상을 1986년도에 받으셨고요. 이 두 분은 다 현재는 다 돌아가시고 안 계신 상태인데 그 업적이 너무나 놀라운 화장품의 대변혁을 일으킬 수 있는 그 표피 재생 성분을 이렇게 세상에 내놓았다는 게 저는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그렇게 느꼈습니다. 제가 그렇게 놀랍게 느껴졌던 거는 제가 EGF를 사용하면서 처음에 제가 이 성분은 이제 EGF가 들어간 화장품을 언제 샀냐면 9월 27일 날 최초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 달 반 정도 되는데 그때 한 일주일 정도 바르면서 너무나 놀라웠던 거는 매일매일 3살이 차오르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제가 올해 72년생이니까 50살이란 말이에요. 피부가 팽팽하게 그런 탄력감이죠. 탄력감과 브라이팅한 미백 효과. 그 다음에 제가 기미가 옛날에 호주에서 이렇게 있다 보니까 여기랑 여기랑 아주 짙은 기미가, 그 호주의 해변은 진짜 햇빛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거기 한 시간만 있어도 피부가 진짜 엄청나게 손상을 많이 받거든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그 호주 해변가가 너무나 아름답고 좋잖아요. 그래서 막 진짜 선크림도 발랐지만은 피부가 손상을 엄청나게 심하게 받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기미가 이렇게 아주 짙게 있는데 제가 기존에 발랐던 비타민C도 효과를 봤지만 이 EGF 성분이 피부에 brightening 효과를 굉장히 가속화시켜주는 것을 제가 느꼈거든요. 그 아기 피부가 되는 느낌 있잖아요. 피부가 쫀쫀하고 탱탱하고 그런 느낌까지 피부에서 느낄 수가 있었어요. 제가 화장품을 배울 때만 해도 그 당시에는 레티놀, 비타민C, 히알루론산, 리포좀 그러한 성분들이 굉장히 고가에 팔리고 있고 했는데 그런 성분을 피부에 발랐어도 그다지 크게 그렇게 피부에 정말 놀랍도록 그런 느낌까지는 제가 받지를 못했거든요.
그런데 이 EGF 성분은 표피에 직접적으로 재생을 해서 그런지 다른 것을 제가 느꼈거든요. 요즘에 과학기술이 발달되다 보니까 화장품 업계에서도 발달이 많이 되는구나. 정말 누구나 다 피부가 예쁘고 아름답고 건강하고 튼튼하게 바뀔 수 있는 시대가 되었구나. 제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한 달 동안 썼는데요. 10ml 밖에 안 돼요. 한 달 정도 쓰니까 다 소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 후에 제가 쿠팡에서 검색을 하니까 그 사이에 가격들이 엄청나게 가격이 내리면서 용량도 엄청나게 커진 제품들이 많이 쏟아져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찾았던 제품이 쿠팡에서 내돈내산 EGF, 이게 500ml인데 정말 얼굴에서 두피, 몸에 마음껏 이렇게 바를 수 있는 제품을 찾게 되었고요. 그리고 또 용량이 큰 100ml 이 제품을 제가 구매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 다 사용하게 되면 또 다른 EGF 제품을 저는 갈아탈 예정이에요. 여러 가지 EGF 성분이 들어간 화장품을 앞으로 계속 사용해 볼 예정이고요. EGF, IGF, FGF 이 성분들이 피부 노화는 물론이고 미백과 기미 잡티 제거에 굉장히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서 아, 이거를 빨리 소개를 해줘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하게 됐고요. EGF를 온라인에서 검색하게 되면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많고 가격대도 정말 천차만별이거든요. 정말 10,000원 이하대부터 수십만 원대까지 굉장히 많고요. 특히 EGF가 탈모에 굉장히 좋다 보니까 탈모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정말 요만하게 롤론 제품으로 해가지고 5만원대로 두피 탈모 제거한다고 하면서 EGF 성분이 들어간 제품도 굉장히 많거든요. 요즘에는 소비자들이 똑똑해지다 보니까 그 원료 자체가 들어간 것을 정말 싸게 구입해서 사용하는 것이 또 유행이 되었더라고요. EGF 원료를 직접 사서 바른 사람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EGF는 Epidermal Growth Factor의 약자로 상피세포 성장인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EGF는 단백질 성분이고요. 53개의 아미노산 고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1962년도에 스탠리 코엔이 EGF를 처음으로 생쥐의 침에서 발견했다고 합니다. 생쥐의 침에서 EGF 성분을 갓 태어난 생쥐에게 주입을 했더니 생쥐가 눈을 빨리 뜨고 이빨도 빨리 자라나는 것을 발견하게 되면서 아, 여기에 재생 성분이 있구나 하면서 그것을 알아냈다고 하죠. EGF가 생체 주기를 활성화시키다 보니까 피부의 turnover 주기가 평균 28일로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사람마다 다 28일이 아니라 건강한 피부의 경우 4주, 그러니까 28일 주기로 3살이 돋아나고 3살이 돋아나고 이렇게 28일 주기가 정상적인 평균적인 그런 사이클인데, 여기에 나이가 들게 되면 점점 점점 그 주기가 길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새로운 세포가 올라오는 시기가 점점 점점 길어지면서 노화가 되는 건데요. 그런데 EGF를 바르게 되면 그 생체 주기를 원래대로 그 복구를 시키는 그런 주기가 짧게 할 수 있는 그런 데 효과가 있는 겁니다. 여성의 경우 세포를 재생시켜주는 EGF 농도가 29세쯤에는 급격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EGF를 발라야 되는 시기가 25세부터가 적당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 코엔 박사가 노벨상을 받아서 연설하던 장면인데요. 유튜브에서 검색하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찾은 논문인데요. 사람의 소변에서 EGF 양을 측정한 논문인데요. 20대부터 급격하게 EGF 양이 줄어드는 거를 이렇게 논문으로 나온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20살 때까지는 EGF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몸에 재생 성분이 워낙 많아서 어디에 다치더라도 굉장히 재생이 빠른 거예요. 그런데 20살이 넘게 되면 어떤 상처가 나도 그 회복 기간이 굉장히 길어지는 거죠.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하고. 그래서 여기 논문에 보게 되면 그 표가 20대부터 급격하게 이제 줄어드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피부의 단면도인데요. 피부의 단면도를 보게 되면 EGF, FGF, IGF가 있는데 그 바르는 순서를 보게 되면 제일 먼저 IGF를 바르고 두 번째 FGF를 바르고 세 번째 EGF를 바르면 되는데요. 첫 번째로 IGF는 표피층과 진피층을 도와주는 성분이에요. FGF는 진피층에 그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EGF는 표피층에 그 효과가 크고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동시에 발랐을 때 그 시너지 효과가 가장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바르는 게 부담이 스러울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한 가지라도 바른다면 저 같은 경우는 EGF를 먼저 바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화장을 지우고 EGF, IGF, FGF를 한번 발라봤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감사합니다. I love you.